안녕하세요, 류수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이렇게 꽃밭에 나와서 촬영을 하게 됐네요. 저희 아파트 단지에 있는 꽃밭인데 너무 예쁘죠? 그래가지고 이거를 여기 또 이 꽃이 어느 순간 지나면 금방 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예쁠 때 가서 좀 찍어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네, 냉큼 나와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laughs> 제가 오늘 휴가를 가는데요. 휴가를 떠나기 직전에 한번 영상을 찍어놔야 될 것 같아서 책 한 권 소개해 드릴게요. 네, 오늘 가져온 책은 어, 산문집이에요. 연필로 쓰기라는 김훈 작가가 쓴 그런 이제 수필집이죠. 어, 이 책은 제가 이제 별로 관심이 없다가 김미경 유튜브 대학교에 제가 유튜브 대학생이거든요. 매주 북 드라마에 책을 한 권씩 읽고 독후감을 제출해야 되는데 누가 이 책을 읽으라고 <laughs> 권하면 읽기가 싫어지더라고요. 이 책은 읽어보고 싶은 거예요. 김미경 강사님이 책을 잘 말해주신 것도 있지만 아, 매번 이제 돈 얘기, 뭐 일반 자기계발서 이런 것만 읽다가 내가 좀 어, 너무 팍팍하게 살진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꽃밭에도 나와보고 또 휴가를 가기 전에 한번 이 책을 꼭 읽어봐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꺼내 들었습니다. 어, 김훈 작가를 제가 알게 된 거는 한 육, 칠 년 전인 것 같아요. 명랑대첩 영화가 나왔을 때 그 김훈 작가의 칼의 노래라는 소설을 바탕으로 그 명량을 만들었다고 해서 그 영화를 보고 어, 제가 너무 감동을 받은 거예요. 아, 이순신 장군이 저때 저런 심정이었구나. 장군이기보다는 한 사람이었구나. 이런 거를 영화 속에서 제가 느끼게 됐어요. 그래서 도대체 김훈 작가가 어떻게 썼길래 영화를 이렇게 잘 만들었지? 해가지고 그때 처음으로 칼의 노래를 찾아서 읽어봤습니다. 그러고 나서는 안 읽어봤죠? <laughs> 그래서 이제 김훈 작가님을 제가 다시 한 칠 년 만에 만나 뵙게 된 거네요. 저는 생각보다 나이가 많으시더라고요. 전 한 사십 대나 오십 대쯤 되셨을 줄 알았는데 지금 칠십 대신가 봐요. 그래서 이 수필집을 보고 아, 칠십 대 그 시대를 살았던 분의 눈으로 봤던 여러 가지 그 시대 상황들, 음, 그거를 이렇게 간접적으로 느끼고 나는 도대체 뭘 느끼고 살고 있나. <laughs> 내가 이렇게 매번 책을 읽고 있지만은 나는 도대체 내 생각을 끄집어내기는 해봤나.
이 산문집을 읽고 한번 나도 글을 좀 써봐야 되겠다, 내 생각을 가끔씩 정리할 필요가 있겠다 싶더라고요. 작가님의 글을 읽어드릴게요. 연필은 내 밥벌이의 도구다. 글자는 나의 실핏줄이다. 연필을 쥐고 글을 쓸 때 나는 내 연필이 구석기 사내의 주먹도끼, 대장장이의 망치, 뱃사공의 노를 담기를 바란다. 지우개 가루가 책상 위에 눈처럼 쌓이면 내 하루는 다 지나갔다. 밤에는 글을 쓰지 말자. 밤에는 밤을 맞자. 아, 네. 어쩜 이렇게 작가라는 분이 아주 그 치열하게 내 밥벌이라고 쓸 수 있을지, 그 나의 진짜 생채기를 딱 드러내놓고 나의 약점, 나의 취약점을 아예 그냥 이 앞에서부터 딱 때려주니까 제가 숨이 콱 멎으면서 감동이 몸속으로 확 퍼져 들어가더라고요. 아, 그래. 이 글 쓰는 분, 그림 그리는 분들은 다 이게 밥벌이지. 어, 이걸 밥벌이인데 다른 사람들은 밥벌이로 생각을 안 해주니까 참 슬픈 그런 현실을 <laughs> 저도 알고 있거든요. 어, 그냥, 그냥 뭐 그림 하나 그려줘 이렇게 쉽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림 하나 그리려면 수많은 생각과 수많은 노동과 시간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거를 너무 쉽게 얘기를 해주니까 되게 속상할 적도 많고 이랬거든요. 쓰신 글 중에 굉장히 감동적인 글이 있었어요. 그래서 김미경 강사님이 그 부분을 다 그냥 <laughs> 읽어주셔가지고 저도 그 부분이 굉장히 감동을 받고 이 책을 소개해드리자고 이제 마음을 먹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다른 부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할매는 몸으로 시를 쓴다라는 부분이에요. 칠곡에 살고 계시는 할머니 분들이 시집을 내신 게 있단 말이에요. 그 시집을 읽고 쓰신 글이에요. 나보다 다섯 살에서 열 살 정도의 연상인 세대에 한글을 읽지도 쓰지도 못하는 노인들이 많았다. 남성보다도 여성 노인들의 문맹이 더욱 심했다. 조혼, 육아, 남녀차별, 가사노동, 생산노동, 시집살이처럼 여성의 생애에 유습된 억압이 그 배경이었다. 여자가 글을 배우면 친정에 편지질해서 시댁을 흉보고 고자질 한다는 이유로 한글을 가르치지 않았다는 사연도 있었다. 식당 메뉴나 간판, 면사무소의 고지문, 동네 버스 정류장의 이름도 읽지 못했다. 기록된 역사가 없는 시대를 선사시대라고 한다는데 이 문맹 노인들은 일제강점기에 태어나 한국 현대사 속에서 전쟁, 이산, 이농, 기아, 가난, 억압의 시대고를 개인의 삶으로 치러냈고 한 시대 전체의 무늬가 나이테처럼 몸에 쟁여져 있고 옹이로 박혀 있지만 그들의 생애는 당대사에 편입되지 못하고 선사의 지층 밑바닥에 매몰되어 있었다. 그 할머니 내면 깊숙이 있던 감정들이 밖으로 나왔을 때 그 솔직한 순수함과 그 깊은 삶의 무게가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 어, 그걸 보고는 우리 엄마, 우리 할머니가 생각나고 저의 너무 철딱선이 없음을 알게 되고 눈물이 막 나오더라고요. 그들은 곡식이건 채소건 짐승이건 사람의 자식이건 자라는 것들을 먹이고 가꾸고 거두어서 키울 줄 알았고, 이웃과의 관계에서 아름답고 정당함이 무엇인지를 알았고, 멀리서 온 사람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를 알았다. 그들의 앎은 지가 아니라 득에 가까운 것이었는데 그 앎은 한 생애를 통해서 실천되고 있었다. 어, 이 중에 김옥교 할머니가 쓰신 글입니다. 감자 오 킬로그램 심어서 백 킬로그램 캐고 너무 좋아 아들 딸 주고 너무 즐거워 우리 아들 손자 걱정 없이 살고 하면 행복하지. 어, 제가 이 그 칠곡에서 사용하시는 그 사투리를 그대로 어떻게 흉내를 낼 수가 없는데 이거를 그 할머니 음성으로 직접 듣잖아요. 그럼 그 감정이 확 묻어나와요. 어, 제가 그거를 <laughs> 전달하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예. 감자 오 킬로그램 심어서 백 킬로그램 캐고 이게 아, 그, 그, 그냥, 그냥 그대로 쓰시는 거잖아요. 그대로. 뭐 무슨, 뭐 이렇게 막 꾸며낸 이야기도 아니고, 막 뭐 이렇게 멋지게 하려고 쓴 글도 아닌데, 그냥 이거 자체로 그 할머니의 뒷모습이 막 보이는 거예요. 막 열심히 호미로 밭을 캐고 쭈그리고 앉아서 그 땡볕 밑에서, 어, 그게 그냥 그대로 눈으로 들어와요, 저는. 또 송문자 할머니가 쓰신 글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밭에 가보면 꽃이 피고 파란 잎이 팔랑팔랑 하는데 저도 나를 보고 나도 저를 보고 얼마나 사랑스럽고 감사한지 몰라요. 아, 이거를 사랑스럽고 감사한지 몰라요. 어. 뭐 더 이상 아름다운 꽃이요, 향기로운 그대 향이요, 뭐 이런, 이런 것보다 이게 훨씬 향기로운 것 같아요. 막 사랑이, 아, 이게 정말 얼마나 절절하게 할머니가 자연과 교감을 하셨구나 하는 게 느껴지잖아요.
또, 또 있는데요. 박점래 할머니의 글이에요. 이슬비가 뽀실뽀실 온다. 뽀시락뽀시락 비가 온다. 끄급하니 개작지근하다. 온 들애가 다 떨어진다. 온 곡식이 다 맞는다. 곡식이 펄펄 살아난다. 시원하니 좋다. <laughs> 비가 오는 거를 이렇게 뽀실뽀실, 뽀시락뽀시락, 막 개작지근, 막 이런 거, 이게 아, 너무 말이 이쁘지 않아요? 어, 그, 그대로 그냥 사용하시는 그 순수한 구어체 문장을 이렇게 쓰시는 게, 아우, 너무 이렇게 할머니가 옆에서 이렇게 알려주시는 것 같아요. 할머니가 옆에서 끄급하니 이리 오거라! 막 이러면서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또 다른 거는 이렇게 한 맺힌 이야기. 양순네 할머니는 시집가서 첫 아기를 낳았는데 시어머니도 같은 해에 아기를 낳았다. 시어머니의 젖이 안 나와서 양순네 할머니는 애기 시누이에게 젖을 먹이면서 쌍둥이처럼 두 아이를 길렀다. 애기 시누이가 울면 시어머니가 야단을 쳐서 물을 길러 갈 때도 애기 시누이를 업고 다녔다. 얼마 후에 시아버지가 바람 피워서 낳은 아기를 데리고 와서 애기 시동생까지 함께 돌봐주었다고 하니 기막히다. 야, 진짜 이건 뭐, 아휴, 뭐 이건 지금 현대판 막장 드라마 저리 가서죠. <laughs> 기가 막힐 뿐이에요. 기가 막히게 남녀 차별을 하는 그 시대에 시집살이가 얼마나 고되고 매서운지 기가 막힌 사연이죠. 기막힌 이야기는 한이 없다. 시대에 가서 농사일 도와주고 돌아왔더니 남편은 동네 술집 여자 바람이 나 있었고, 남편은 동네 술집 여자 바람이 나 있었고, 또 어떤 아버지는 딸을 학교에 보내지 않고 웬 여자를 데리고 와서 엄마랑 셋이서 한 방에서 자고 아침에 밥상을 차려 바치겠다니 기막히고 기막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할매들의 감성은 가난과 억압에 매몰되지 않는다. 인간과 생활과 자연에 대한 감수성을 몸의 언어로 표현해낼 때 할매들의 글은 발랄하다. 딸이 가디 차를 세운다. 야야, 와 그래 차 세우노. 엄마 요 앞에 더디 걷는 할매 보이 엄마 생각이 나네. 우리 엄마도 저래 거래 가겠지 싶어서 빵빵 거리도 못하고 딸이 그 말을 하이 내 눈에 물이 나네. 어, 강금영 할머니가 쓰신 거예요. 어. <laughs> 저는 아, 이거를 새벽에 읽을 때는 막 이렇게 눈물이 나더라고요. 근데 지금 낮에 다시 이렇게 읽어드리니까 음, 그때 그 감동만큼은 또 아니네요. 그러니까 딸이 엄마를 생각하고 엄마가 또 딸이 엄마를 생각해주는 그 마음이 막 전해지고 하면서 갑자기 엄마가 보고 싶네. <laughs> 아.
할매들의 글은 글 짓는 자의 글이 아니고 책 읽는 자의 글이 아니다. 할매들의 글은 생활이고 몸이다. 할매들이 한글을 깨쳐서 겪은 일들을 기록함으로써 할매들의 생애는 역사 속으로 편입되기 시작했다. 자, 이래서 할매는 몸으로 시를 쓴다고 이렇게 제목을 쓰셨네요. 진짜 어, 온몸으로 시를 쓰신 할머니의 글을 아주 음, 리얼하게 어, 김훈 작가님이 여기 산문집에 써 놓으셨어요. 네, 여러분 이렇게 휴가지에 가셔서 한번 이렇게 노트를 꺼내 가지고 이렇게 한번 끄적끄적 한번 본인의 생각을 적어 보세요. 이렇게 아름다운 꽃밭에 앉아서 어, 우리 아이도 한번 생각해보고 또 엄마에 대해서도 생각해보고, 네, 또 나에 대해서도 생각해 봐야 되겠죠? <laughs> 네, 아, 오늘 연필로 쓰기 김훈 작가님의 산문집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요. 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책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